각각의 명령을 받은 지 이십오 년 만에 포항제철 건설의 대역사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삼가 각각의 영령의 보고를 가장 먼저 기억할 것은 회사의 종잣돈이 조상들의 피해 대가였던 사실인 것입니다. 대일 청구권 자금, 그 식민지 배상금의 일부로서 우리 포항 일기 건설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외친 제철 보급과 의향우는 한층 더 우리의 가슴을 적시고 영혼을 울렸습니다. 고 박정희 대통령을 제철소가 이루어야 근대화에 성공할 수 있다는 그분의 일념과 기획과 의지에 의해서 우리 포항제철이 방성했고, 그분은 저를 믿고 완전히 맡겼을 뿐만 아니라 온갖 정치적 외풍을 막아주는 울다리 역할도 해주었습니다. 이 사실을 우리는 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.